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들려드려야겠습니다. 최근 유럽에서는 중국인 관광객 및 유학생들이 연이어 입국을 거부당하거나 강제 추방되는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유럽이 중국을 질투해서 괴롭히는 것이다, 혹은 한국이 서양에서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우리를 더 나쁘게 보이게 한다며 한국을 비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과연 사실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유럽 출신 여성 클라라 호프만 씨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합니다. 클라라 씨는 독일 출신으로 부모님의 직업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여러 나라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녀는 한국과 중국 두 나라를 모두 경험한 후 완전히 다른 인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특히 그녀가 다니던 중국의 한 국제학교에서 유럽으로 졸업 여행을 떠난 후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제 이름은 클라라 호프만, 독일에서 태어나 부모님의 직업 덕분에 여러 나라에서 살아왔습니다. 스페인, 네덜란드, 일본 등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죠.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한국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을 처음 방문한 것은 고등학생 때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서였습니다. 서울에서 6개월을 지냈는데 그때 한국은 저에게 정말 놀라운 나라였습니다. 거리는 깨끗하고 교통체계는 완벽했으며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서로 존중하며 예의를 지켰고 공공장소에서도 조용히 행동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제 스마트폰을 테이블 위에 두고 자리를 비워도 도난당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하며 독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 부모님의 발령으로 인해 저는 중국 베이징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처음엔 한국과 중국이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 도착한 첫날부터 저는 모든 기대가 산산조각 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베이징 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제 얼굴을 덮친 것은 심한 스모그와 탁한 공기였습니다. 공항 내부는 분주했지만 사람들이 서로 밀치며 줄을 무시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여기서는 줄을 서는 개념이 없나? 순식간에 저는 한국에서 경험했던 질서 있는 모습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시내로 향하는 동안 도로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차량들은 끼어들기를 반복하며 경적을 시끄럽게 울렸고 신호를 무시하는 운전자들도 많았습니다. 보행자들은 도로를 무단횡단했고 거리 곳곳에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었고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며 꽁초를 아무데나 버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랐던 것은 공기질이었습니다. 아, 목이 너무 칼칼한데? 처음에는 감기 기운이 온 줄 알았지만 나중에야 미세먼지로 인해 목이 아픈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같은 아시아인가? 저는 머릿속에서 계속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게 된 곳은 베이징에 위치한 국제학교였습니다. 이곳은 중국에서도 최상위권 명문 국제학교로 불리는 곳이었죠. 처음에는 기대가 컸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국제적인 분위기가 강하겠지. 그러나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중국 학생들과 외국 학생들은 철저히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수업 중 중국 역사나 정치 이야기가 나오면 중국 학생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다라는 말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수업 중 한 네덜란드 학생이 모든 나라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다. 중국도 단점이 있을 수 있지 않나? 라고 말했다가 중국 학생들에게 집단적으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너희 서양 애들은 우리를 항상 무시하지. 너희는 중국이 세계 1위가 되는 게 두려운 거야. 저는 이 모습을 보며 한국에서 경험했던 개방적이고 논리적인 토론 분위기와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점점 중국의 문화에 적응해야 했고, 그러던 중 그 운명의 졸업 여행이 다가왔습니다. 졸업이 가까워지자 학교에서는 유럽으로의 졸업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여행지는 프랑스와 영국이었고 일정은 2주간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다시 유럽에 가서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하지만 출발하기도 전에 저는 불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졸업 여행을 앞두고 교장 선생님께서 모든 학생들을 강당으로 모이셨습니다. 그분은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하셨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졸업 여행이 아닙니다. 우리는 유럽에 중국의 위대함을 보여주러 가는 것입니다. 강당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중국 학생들은 우리가 유럽에 가서 중국의 자부심을 보여주자라며 흥분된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졸업 여행이 아니라 무슨 대회 홍보 행사 같잖아. 그러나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비행기에서 내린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베이징에서 출발한 비행기가 프랑스 샤를 드골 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맑고 신선한 공기, 드디어 정상적인 환경에 도착했어. 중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숨을 쉴 때마다 느껴졌던 답답한 공기에서 벗어나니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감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후 중국 학생들이 보여준 행동은 그야말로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샤를 드골 공항 입국 심사대 앞, 우리는 한 줄로 늘어서서 입국 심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럽 학생들은 차례를 지키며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중국 학생들은 줄을 서지 않고 무리지어 서 있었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대놓고 새치기를 시도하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우리가 중국인이라서 일부러 늦게 심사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심사대에 도착했을 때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유럽 학생들은 영어로 간단히 답변하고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중국 학생들은 질문을 이해하지 못해 당황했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당황한 나머지 심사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꼬치꼬치 묻는 거야? 이건 인종차별이야. 그중 한 학생은 화가 나서 심사관과 언성을 높이며 심사대를 넘어가려다 공항보안요원들에게 제지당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심사관을 향해 손짓하며 무례한 태도를 보였고 결국 심사가 보류되었습니다. 결국 몇몇 중국 학생들은 공항경찰에게 추가 조사를 받기 위해 따로 불려갔고 우리는 공항에서 예상보다 2배 이상 긴 시간을 허비해야 했습니다. 그 순간 옆에 있던 독일인 친구 요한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창피한 일이야. 왜 이렇게 기본적인 예의조차 안 지키는 거지? 저는 공감하면서도 속으로 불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 겨우 도착했을 뿐인데 앞으로의 일정이 순탄할까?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프랑스. 다음날 우리는 루브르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술관으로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중국 학생들은 충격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박물관 내부에서 큰 소리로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가이드의 설명을 듣던 다른 관광객들 사이를 가로질러 가며 방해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작품보다 별로야 라며 소리를 지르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국 학생들 몇 명이 모나리자 앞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줄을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줄을 기다리기 싫었는지 그들 중 한 명이 줄을 무시하고 강제로 앞으로 나갔습니다. 경비원이 이를 제지하자 그 학생은 대뜸 화를 내며 경비원을 밀쳤습니다. 왜 우리한테만 이렇게 엄격한 거야? 서양은 항상 중국을 차별해. 박물관 내부는 경비원과 중국 학생들 간의 고성으로 가득 찼고 결국 몇몇 학생들은 박물관에서 퇴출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관광객들은 당황하며 수군거렸고 옆에서 지켜보던 한국인 관광객 한 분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중국인들은 어디를 가나 문제를 일으키네. 저는 부끄러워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이런 모습을 본다는 게 너무 민망해. 스톤헨지, 영국, 프랑스 일정을 마친 후 우리는 영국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기대되었던 장소 중 하나가 바로 스톤헨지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학생들 몇 명이 유적지 근처에서 삼삼오오 모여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위를 살피더니 갑자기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작은 칼과 마커였습니다. 그들은 스톤헨지 돌에 한자로 이름을 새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다 중국이라고 새기면 영원히 남겠지. 이제 이 돌은 중국 거야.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경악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건 수천 년 된 문화재야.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중국인들은 오래전부터 세계를 지배해왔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 순간 관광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들려왔고 보안 요원들이 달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멈추세요. 결국 보안 요원들은 그들을 붙잡았고 경찰이 도착하여 정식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몇몇 중국 학생들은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국제적 뉴스에 중국 학생들 영국 문화유산 훼손 사건이라는 제목이 올라왔고 전 세계적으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제야 중국 학생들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지만 여전히 반성하는 기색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차별하는 거다라며 억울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유럽에 오면 항상 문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건 우리가 강한 나라라서 그런 거야. 저는 그 말을 듣고 머리를 감쌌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야. 이들은 정말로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그제야 저는 왜 한국은 존중받고 중국은 논란이 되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에서 벌어진 문화재 훼손 사건은 단순한 소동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학생들이 스톤헨지에 낙서를 한 사건이 뉴스에 보도되면서 전 세계가 분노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영국 스톤헨지에 중국 학생들이 한자로 낙서를 남겨 논란, 유럽 문화유산 훼손, 중국 단체 관광객 또 사고, 유적지 훼손뿐만 아니라 박물관 소란, 공항 난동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 문제 심각. 기사가 나오자마자 유럽 전역에서는 중국 단체 관광객들을 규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중국 측의 반응이었습니다. 이건 유럽의 중국 차별이다. 서양인들은 원래 우리를 싫어해. 왜 한국인들은 유럽에서 이런 대우를 받지 않지? 한국이 서양에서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우리를 더 나쁘게 보이게 한다. 저는 이 반응을 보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과하거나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을 비난한다고? 히드로 공항, 영국. 결국 영국 당국은 문화재 훼손을 저지른 학생들을 강제 출국 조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5명의 중국 학생들이 강제 귀국 조치를 받았고 일부 학생들은 유럽 입국이 제한되었습니다. 중국 대사관에서는 항의했지만 영국 정부는 단호했습니다. 우리는 법과 원칙에 따라 행동할 뿐이다. 유럽의 문화유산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환영할 수 없다. 중국 학생들은 공항에서 격분하며 소리쳤습니다. 이건 불공평해. 한국인들은 유럽에서 이런 일을 당하지 않잖아. 서양은 한국을 편애하고 중국을 차별해. 그 순간 저는 옆에 있던 요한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이 유럽에서 존중받는 이유는 간단해. 그들은 예의를 지키고 규칙을 존중하니까. 그 순간 저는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정말 그 차이는 단순한 거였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서양이 좋아하는 나라라서 좋은 이미지를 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국제사회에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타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럽 주요 뉴스 채널. 며칠 후 유럽의 뉴스 채널에서는 한국과 중국, 국제사회에서의 이미지 차이에 대한 특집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영국 BBC 뉴스. 한국과 중국은 모두 아시아의 강대국이지만 국제사회에서의 평판은 완전히 다르다. 한국은 깨끗하고 질서 있는 나라로 평가받지만 중국은 단체 관광객 문제로 끊임없이 논란이 된다. 프랑스 르 몽드. 왜 한국은 유럽에서 환영받고 중국은 규제를 받는가? 독일 더 스피젤. 한국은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행동하고 문화유산을 존중한다. 하지만 중국 단체 관광객들은 수많은 논란을 일으켜왔다. 한국과 중국을 같은 나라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확실히 구별하기 시작했다. 이 뉴스를 본 후 중국 네티즌들은 더욱 격분했습니다. 중국 SNS에서는 한국이 유럽에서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우리를 더 나쁘게 보이게 한다는 의견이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해외에서도 조용하고 예의를 지켰고 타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중국 단체 관광객들은 해외에서 수많은 논란을 일으켰고 이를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이가 국제사회에서 한국과 중국의 평판을 완전히 갈라놓은 것이었습니다. 런던 호텔 마지막 밤, 강제 추방당한 학생들이 떠난 후 우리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호텔 방에서 중국 학생들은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유럽이 우리를 차별하는 거야. 왜 한국은 이런 대우를 안 받지? 한국이 서양에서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피해를 보는 거야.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너희는 정말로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서양에서 존중받는 이유는 간단해. 그들은 타 문화를 존중하고 기본적인 규칙을 지키니까. 너희가 유럽에서 문제를 일으킨 건 단순한 차별 때문이 아니야. 행동이 문제였어. 중국 학생들은 말없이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중 몇몇은 불편한 표정을 지었고 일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중국인 친구 중 한 명인 밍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그냥 중국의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번 여행을 하면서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 그는 깊은 한숨을 쉬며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 유럽인들은 한국을 존중했어. 그런데 우리는 환영받지 못했지. 왜 그럴까? 그 말을 듣고 방 안은 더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나는 어디에서 살아야 할까? 중국에서의 경험은 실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기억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중국을 떠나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하자. 인천공항 도착. 비행기가 착륙하는 순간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맑은 공기가 폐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질서 정연한 공항, 조용한 지하철, 예의 바른 사람들. 여기서 나는 더 이상 외국인이 아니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내가 있을 곳이다. 이곳은 내가 몇 년 전 처음 방문했을 때 반했던 그 나라 한국이었다. 중국에서 겪었던 답답함, 혼란, 소란스러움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제 짐을 찾고 공항을 빠져나오는 동안 저는 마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택시 안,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지난 몇 달 동안의 사건들을 떠올렸습니다. 중국에서는 언제나 우리나라가 최고다라는 말을 반복하며 자신들을 비판하는 목소리에는 귀를 닫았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세계에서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왜 한국은 유럽에서 존중받고 중국은 규제 대상이 되었을까? 그 이유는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질서를 존중하고 타 문화를 받아들이며 기본적인 예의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극단적인 애국주의에 사로잡혀 문제를 일으키고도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그 차이는 공항을 나오자마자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차분하게 횡단보도를 건넜고 자동차들은 신호를 정확히 지켰습니다. 택시는 승객을 태우기 위해 질서를 지켰고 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없이 깔끔했습니다. 대중교통에서는 아무도 큰 소리로 떠들지 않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존중받는 이유였습니다. 한 달 후 서울, 한국에서의 생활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깨끗한 거리와 정돈된 환경, 편리한 대중교통과 빠른 인터넷, 타인을 배려하는 사회적 분위기, 무엇보다도 저는 어디에서나 존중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매 순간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하다라는 말을 들으며 그것을 강요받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 누구도 자기 나라가 최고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운 한국어 학원 등록, 서울에서의 첫 직장 인터뷰, 한강공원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순간, 이제야 진짜 내 자리를 찾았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좋은 국가는 스스로를 강요하지 않는다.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국가는 타인을 존중하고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국가다. 한국은 다른 나라를 깎아내리지 않고 스스로를 발전시키려 노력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이 최고라고 주장하기만 하며 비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차이가 결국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존중받고 중국이 논란이 되는 이유였습니다. 중국이 진정으로 강한 나라가 되려면 무조건적인 애국주의를 버리고 타 문화를 받아들이며 국제사회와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이 그렇게 변화할 날이 올까요? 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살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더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이제는 한국에서 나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사연을 통해 여러분은 국제사회에서 존중받는 나라와 논란이 되는 나라의 차이를 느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과 중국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존중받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